자, 오늘은 The Alpha님의 진플레이 분석해보겠습니다. 풀 버전은 우측이 확인해주세요. 가봅시다. 우선 상대는 빅터. 생각보다 하단이 부실한 상대입니다. 초오찌로 플러스 오 프레임 이득. 이후 횡견제를 위해 나우 일 타 사용 후 가드된 것을 확인하며 이 타는 사용하지 않고 이후 공격권을 이어가기 위해 바로 히트를 킵니다. 빅터가 상단 파크기를 써도 무시하며 공격을 이어갈 수 있는 안전한 선택지네요. 히트 스매시로 벽광 이후 귀신권 후 토네이도를 이행시켰는데 벽광에서 삼 타 토네이도를 사용할 경우 타수를 이미 충분히 소모한 상황이니 타수 상관없는 일, 삼, 사 벽홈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빅터 칼 삼 타 가드 후 플러스 사 프레임이니 엄청 쫄진 맙시다. 짠손 히트 플러스 육 프레임. 이후 살짝 주춤하고 뻥발 시도했지만 빅터의 양손보다 느렸네요. 십오 프레임 중단 카운터 시동기이므로 조심합시다. 돈가스 가드시 마이너스 오 프레임. 빅터 원점 피격 시 플러스 일 프레임. 이후 횡 살짝 후 초오찌. 초오찌는 시기횡 잘 잡습니다. 거리가 살짝 벌어져 뒷무릎 오른손이 맞지 않았네요. 브라질리언 킥 가드시킬 시 플러스 육 프레임. 이후 초오찌 사용 플러스 오 프레임. 뒤쪽 벽에 몰기 위해 히트 켜주네요. 빅터의 상대 낚시용 중간이동. 제대로 히트 스매시를 낚았지만 이후 타격에 가드가 되며 벽비틀로 압박당합니다. 이후 배꼬집기로 벽에 계속 가두며 마무리합니다. 아무리 봐도 돈가스는 좋아 보입니다. 빅터의 기상칼 가드시 플러스 십육 프레임 이지만 딜캐가 아쉽네요. 진의 자세 이후 나오는 잡기는 오른잡밖에 없습니다. 적응을 한 사람은 너무 쉽게 푸네요. 히트키며 플러스 일 프레임이지만 빅터와 상대할 때 항상 주의해야 하는 점이 있죠. 소소한 이득 프레임 때 상단을 뻗으면 후소트에 카운터 나기 쉬우니 항상 생각해둡시다. 공창각 이후 플러스 육 프레임이지만 빅터의 파량손 의식해서 대시가드 해주네요.
공창각 이후 영각 타격 플러스 사 프레임, 영각 이후 앉은 자세라는 점을 이용 그대로 오른발 이행으로 마무리하네요. 이거 은근 좋더라고요. 빅터전 마지막 라운드. 계속되는 돈가스 압박. 끊기 위해 가드 이후 마이너스 오 프레임에서 내밀었지만 빅터 양손에 크로스 카운터 납니다. 초우찌를 가드할 때처럼 횡 가드 계속해야겠네요. 빅터 자세 이후 들어오는 하단 상단을 침착하게 기다린 후 띄워줍니다. 히트로 잠시 시간을 벌고 기상 왼손 브라질리언 킥 이후 웨이브 종가르기로 콤보를 넣습니다. 상대가 극기상, 후반기상 시 확정이며 스프링킥에 봐야 됩니다. 화랑 상대. 이득 프레임에서 횡으로 벽에서 나온 후 수포 이후 자세 오른잡. 오른잡 이후 상대가 구를 시 영각, 극기상 시 진군, 후방기상 시 뻥발이 확정이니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듯합니다. 오우야. 멋지긴 한데 눈으로만 보는 걸로 합시다. 다른 화랑전. 플러스 한 프레임. 자세윤에 지르는 상황이 많이 나오네요. 벽홈 탓을 소모했으므로 원 쓰리 포로 마무리합니다. 원 투 쓰리 벽홈 이후 하도로 확정. 히트 스매시 이후 이지를 거는데 화랑이 막으며 위기가 옵니다. 진이 원 투 쓰리 사용 시 화랑이 원투 가드 후 백두산 펀치로 피하며 때릴 수 있으니 화랑 상대할 때는 알아둬야겠습니다. 통발 타격 후 히트 대시 사용하며 기회. 여기서 난간을 부수지 않습니다. 이후 벽으로 몰아 연속적으로 나락을 사용하며 매우 유리하게 게임을 가져가네요. 히트가 상대만 켜져 있다는 점을 생각하여 거리를 벌리지 않고 압박을 이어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드라구노프입니다. 계속 압박해오는 드라. 이때 드라가 신형각으로 들어옵니다. 여기서 드라의 슬라이딩 배제 후 패링. 패링 타이밍이 좀 빨랐지만 꽤 유의미한 시도입니다. 삼 타 상단 회피 후 띄웁니다. 드라가 삼 타 상단, 이 타 상단 생각보다 많이 사용하니 알아두고 퍼지가드에 신경 씁시다.
아까 신현박과 같은 상황입니다. 드라 자세 이후 나오는 기술이 한정적이니 하단을 배제하고 패링으로 기회를 가져오는 꽤 해볼만한 플레이입니다. 마지막 레이나입니다. 브라질리언 킥 이후 초엔지 시도해봤지만 극기상으로 잘 막는 레이나. 압박당하는 게 싫어 컷킥 질렀네요. 왼어퍼 브라질리언 킥 이후 전 라운드 상대가 극기상하는 걸 확인했으니 안전하게 웨이브 종가르기로 확정타 넣어줍니다. 이후 맛있게 콤보 넣으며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해서 리플레이 분석을 마쳤습니다. 최근에 파랑단을 찍게 되었는데 리플레이와 피드백으로 배운 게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따라하고픈 플레이 스타일도 넘쳐나지만 손이 안 되는 경우는 좀 슬프네요. 그럼 도움되셨길 바라며 현박!